오늘. 예, 그래서 오늘 그거 발, 예.
반포대교 구간에서 강변북로
범죄인 구속은 될 거예요. 구속은 될 겁니다. 예.
단속 지역입니다. 사고
예, 쓰리제이님. 해킹 시도를 했다고 합니다. 민주파출소. 와. 막아냈긴 막아냈나봐요, 지금. 뭔가 보안을, 보안 관련된 것을 또 재 업데이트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어떤 세력이 있겠죠. 그 데, 댓글 매크로 세력일 거야, 보나마나. 예. 김태선님, 예, 진태선님 어서 오시고요. 음. 예, 그 오늘 양문석 의원님하고, 양문석 의원님하고 김동아 의원이 그걸 맡으나 봐요. 민주파출소를 맡, 맡, 그 두 분이 맡, 맡았나 봐. 예.
구간에서 강변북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기자회견 아까 하시더라고, 국회에서. 예. 그 사람, 사람이, 사람 같아야 직접 윤, 윤석열이를. 아유, 예, 반포대교입니다. 폐사방을 어떻게 해킹을 모르겠어요. 폐사방은 아직 인터넷 연결이 돼 있잖아요. 폐쇄방이 아니야, 인터넷 연결이 돼 있다니까. 예. 오늘 기자회견 했다니까, 진짜로. 예. 아니, 선관위 말고 민주파출소, 민주파출소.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예, 아직 못 잡았다고 합니다. 분명히 서버가 밖에 있겠지. 다른 쪽에 있겠지, 서버를. 해외에 있겠지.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이어서 백팔십 미터 오른쪽
아, 어디 가시냐고요? 제가 오늘, 오늘 만날 사람이 있어요. 예. 일 때문에, 다른 일 때문에 사람, 예, 미팅이 좀 있어요.
신호 과속 단속 구간
예. 원래 거기서 원래 서울 구치소에서 그렇게 길게 있을 마음이 없었어요. 그냥 단지 예, 보여드리고 이러고 있다는 병인데, 제가 모르는 집회를 하고 있고, 또 아시, 아시는 분을, 오 변호사를 거기서 만나서 예, 시간이 좀 거기서 한 시간 정도 더 있었잖아요. 예. 공수처에서 집회하니까 거기 또 갈라 했거든. 어제 뭐 분신 시도했다, 뭐 자살 시도했다 하길래 어딘가 싶어서. 음. 일단 많이 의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근데 지금 원활하게 지금 된대요. 파출소는 지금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접속되시죠? 잠시만요. 예, 누르시면 접속이 원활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예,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내란죄에 대해서 공소시효가 없다 보니까 모든 증거를 취합하고 있어요. 예, 공소시효가 없으니까. 예, 잡아가라.
사고 다발 구간.
음, 초록지분 앤설리님. 그렇죠.
지하차도
해킹 시도를 했으니까 민주당에서 국회, 국회, 국회의원들이 기자회견 한 거지. 예. 국회의원들이.
삼백 미터 앞 이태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마 그 매크로 세력일 거야. 자기들 그 매크로, 매크로를 계속 신고하고 있었잖아, 우리가. 그 기사 댓글, 포털 댓글, 커뮤니티 댓글, 유튜브 네이밍 등 여러 가지 그 내용을 계속 신고하고 있으니까 그 아마 그 세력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잠시 후
그 해킹 세력이, 그 매크로 세력이 아닐까. 그러니까 자기들이 걸릴까봐 그걸 다 털어달라 했던 거예요. 해킹시켜서. 예.
일 킬로미터 앞 남산 이 호 지하차도에서 장충체육관 남산 이 호 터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남산 이 호 터널 진입.
음. 이게 병원 전산팀인데, 음.
미터 앞에 왼쪽 터널 구간입니다.
하, 아니 오늘 민주당에서 기자회견을 했다고요. 병윤석 의원님하고 김동완 의원이. 예.
오백 미터 앞
근데 폐사명인 걸 왜 단정하냐고.
장충체육관 남산 이 호 터널
주정차 단속
폐사명 이렇게 실시간 연결됩니까? 여기 들어가 보세요. 길투리.
남산 이.